요렇게 세 벌을 드릴게요. 바지 같은 경우 한 세 벌 정도 있어야 뭐 가을철 또 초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잖아요.
네. 그러니까요.
이밴드 처리 다 되어 있고요.
응.
블루 컬러 드리고 가을의 컬러죠. 카키 컬러 드리고 라이트 카키 밝게 뺐어요.
네.
그리고 네이비 컬러까지 해서 이렇게 세 벌을 저희가 오늘 뭐 세일 진행하고 뭐 일시불까지 하면 뭐 사만 원대로 뚝 떨어집니다.
그죠. 그렇습니다.
예.
저희가 오늘 사만 원대 최초의 가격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.
저는 일단 좋았던 게 요거 말씀드렸죠.
아, 이밴드.
양옆에 이밴드가 들어가 있어서 저처럼 이제 배가 어우 많이 나왔네요.
예.
<laughs> 예, 이렇게 이밴드가 양쪽에 있으니까 너무 좋고 앞쪽에 미디 한 뼘 정도.
<laughs>
그리고 엉덩이 부분 또 중요합니다. 요즘 뒤태 엉덩이 딱 잡아주죠.
네.
근데 좋은 게 여기도 다 신축성이 있어 늘어나줍니다.
음.
늘어나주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. 그리고 엉덩이 위쪽으로 포켓이 또 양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포켓 실제로 사용하시면 되고 앞쪽에서도 옆으로 잡아당겼을 때 허벅지도 여유감 있고요. 이런 절개 절개 그리고 딱 떨어진 라인을 보시면 요즘 등산복이라고 해서 퍼지게 펑퍼짐하게 입지 않잖아요.
그죠.
약간 슬림 스트레이트 핏으로 딱 떨어지지만 신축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바지 입고 제가 생각할 경우에는 등산 가셔서 막 세 시간, 네 시간 또는 이제 해외여행도 많이 가시잖아요.
네. 네.
여행 가시거나 등산 가실 때 최적화된 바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그런 바지를 오늘 세 벌을 드려요.
예. 음.
사실 여러분들이 뭐 아웃도어 매장을 가시거나 아니면 뱅뱅 매장을 가셔도 이 세 벌을 이런 가격대로 아마 못 보실 텐데 거의 뭐 재킷 한 벌 가격도 안 나오는 가격대로 여러분들을 공개를 하는 거고요.
네. 그럼요. 네.
진짜 뭐 이런 셔츠, 니트 다 잘 어울리는데요.
예. 아니면 캐주얼하게 연출해 주셔도 되고 등산 가실 때, 여행 가실 때 연출해 주시기 너무 편한 바지.
응. 예. 음. 그럼요.